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듣기만 해도 바로 알아요. 뭐뭐 하기만 해도 뭐뭐 하다. 이런 것도 실생활에서 종종 사용하죠. 이럴 때 베트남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보다, nhìn, 생각하다, nghĩ, 듣다, nghe. 그 다음에 thôi가 뭐예요? 뭐뭐 하기만 하다. 물론 chỉ, 앞에 chỉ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Chỉ nhìn, chỉ nghĩ, chỉ nghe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 경우에는 chỉ보다 thôi, thôi도 같은 뜻이죠. chỉ하고 뭐뭐 하기만 하다. 그래서 nhìn thôi 라는 것은 보기만 해도, nghĩ thôi 생각만 해도, nghe thôi 듣기만 해도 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đã 하고 끝에 rồi, rồi 생각 가능하고요. đã rồi 이렇게 같이 쓰면 뭐예요? 벌써 뭐뭐 하다. 네, 여기서는 벌써라는 어감, 뉘앙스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기만 해도 벌써 뭐뭐 하다가 되는 거예요. 자, đã 대신에 là 사용할 수 있어요. Là는 뭐뭐입니다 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하면 라는 뜻도 있어요. 뭐뭐 하면은 어떤 경우에 là를 쓰냐? 약간 필연적인 그런 결과, 필연성 있는 결과, 즉 의하면 거의 반드시 당연하듯이 B라는 결과가 따라옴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A, là, B, 의하면 거의 반드시 B하다. 되셨죠? 이럴 때 là는 뭐뭐 하면. 오케이. 자, 그래서 nhìn thôi là 뭐뭐라는 것은 보기만 하면 바로 뭐뭐하다, 반드시 뭐뭐하다 있고요. 그래서 đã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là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뒤에 지가 동사, 반드시 동사 와야 되고요. 주로 thấy라는 동사를 많이 써요. thấy, 느끼다, 생각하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 말들을 베트남어로 한번 바꿔볼까요? Nhìn thôi đã thấy ngon rồi. Nhìn thôi 보기만 해도 đã 벌써 이럴 때 이 경우 đã를 사용해요. Thấy ngon, thấy ngon, thấy는 느끼다, 생각하다 하잖아요. 느낌, 감각, 생각, 견해를 나타내주는 동사예요. ngon, 맛있다. ngon만 사용하면 안 돼요. 동사 아니니까요. Thấy ngon라고 해줘야 돼요. Thấy ngon. Nhìn thôi đã thấy ngon rồi. 보기만 해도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벌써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nghĩ thôi đã thấy vui rồi. 생각만 해도 đã 벌써 thấy vui, vui가 기쁘다, 기분 좋다인데 이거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thấy vui라고 해줘야 돼요. vui만 사용하면 안 돼요. thấy vui, 기쁨을 느끼다 이런 거예요. Nghĩ thôi đã thấy vui rồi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nghe thôi 이럴 때 là를 써요. Nghe thôi là biết ngay 혹은 biết ngay rồi. 듣기만 하면 biết 알다, ngay 바로예요. 듣기만 하면 바로 알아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Nghe thôi là biết ngay rồi. 자, 그러면은 오늘은 세 가지 표현을 잘 배우시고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